엠보싱이에요. 이게 제일 부드럽고 그 다음이 이렇게 느낌이 좋고 얘는 조금 더 많이 밀리는 느낌이에요. 부드럽긴 한데 미끄럼 방지가 잘 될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고, 이거는 적당히 마찰력이 있으면서 부드럽고, 그 다음에 얘가 제일 탄탄하면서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민지야, 아이고? 민지야, 이제 이 매트랑 빠이빠이 할 시간이야. 빠이빠이. 빠이빠이. 이 매트 이제 안녕이야, 안녕. 우리 이제 폭신폭신한 매트로 갈아, 갈아 끼울 거야. 거봐, 너 이렇게 긁잖아, 그지? 거의? 카메라가 초점이 안 잡히네. 민지야, 이제 이 매트 빠이빠이. 안녕해, 안녕. 민지 빠이빠이. 민지야, 이거 깔 동안 저기 저쪽에 가 있어. 엄마 청소해야 돼. 나올게요, 나올게요. 옳지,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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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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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나오세요. 옳지, 민지야, 이제 대기 때까지 떴는데, 그지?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안 돼. 이제 이거 빠빠이, 빠빠이. 어, 빠빠이. 어. 오이샤, 오이샤. 나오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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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오세요. 네, 이거 좋아해, 좋아, 좋아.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이, 나와, 나와봐, 나와봐. 진짜 얼마나 안 됐어? 얼마 안 됐네? 우리 민지가 이거 수축을 잘 하네. 나 사이드, 코너, 센터. 민지야, 이제 조립만 남았네. 민지, 엄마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이제 이거를 이렇게 조립을 해주면 되는데, 여기는 잘라서 조립을 해야 되는 거라 이쪽부터 맞춰서 해볼 거예요. 민지야, 나와주겠니? 나와주겠니? 덥지 너도? 얘는 이십삼이 나오는데 얘는 이십사가 나와요.
자를 때 일단은 뒷판에다가 이렇게 그려놨으니까 뒷판으로 자르시면 돼요. 처음에는 뒷판으로 자르고 이렇게 반이 슬쩍 접힐 때가 있어요. 그러면 싹 이런 소리 나면 저절로 이렇게 끊어지거든요. 그러면 이때 뒤집습니다. 뒤집어요. 뒤집으면 여기 이렇게 주름이 있잖아요. 여기, 여기서 자를 대줍니다. 딱 맞게 접어주고 이제 이 위를 살짝만 잘라주면 끊겨요. 선만 그어주시면 잘립니다. 그럼 단면이 깔끔해요. 마지막 조각까지 끝. 와, 이렇게. 민지야, 어때? 매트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우리의 모습은 다르지만 베스트 프렌드가 된 거야.
민지, 다리 떴다. 다리 떴다.
우리와 민지는 언제나 영원히 함께하는 사이야.
다리 떴다. 민지 잡으러 가자. 엄마 도망간다. 엄마 도망간다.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 너란 사랑스러운 존재를.
민지 잡으러 가자. 민지 잡으러 가자.
세상 존재들은 못해.
민지 잡으러 가자. 아이.
박민지 my daughter. 말 안 해도 알잖아. 눈빛 한 번에 통하잖아. 우리 사이 텔레파시 에어드롭보다 빠르지. 세상 어떤 단어로도 표현 못해. 우리는 베프 소울메이트. 어떤 수식어도 표현 못해. 하늘 아래 가장 따뜻한 기적 바로 너. 우리의 모습은 다르지만.